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일월당 작두장군이고요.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이번 질문은 좀 무거운 질문일 수도 있어요.
네, 네네, 네네,
조상천도제라고 하죠. 근데 일단은 조상천도제가 뭔지 모르시는 분들도 있을 거기 때문에 정확히 조상천도제가 어떤 건지 선생님 간단하게 설명 한번 먼저 부탁드릴게요.
네. 조상이라는 거는 내가 죽으면 조상이 돼.
그쵸.
그죠? 아래 자손들한테. 자, 그렇기 때문에 조상 천도제를 꼭 해야 되는 이유는요, 돌아가시고 마지막으로 쓰시는 돈이에요.
아, 맞네요.
그쵸?
네.
우리가 이승에서 태어나서 이제 그런 얘기들 하잖아요. 빈몸으로 태어나서 빈몸으로 간다란 얘기를 해요.
음, 음,
그러니까 이제 우리 조상님들, 어머니나 아버지 같은 분들이나 할아버지 할머니가 이를테면 암에 돌아가셨어. 그러면 그 암을 항상 개복을 해야 된답니다. 개복을 하지 않고 가시면 자손한테 그게 이어져 내려온대요. 그래서 자살을 하신 분도 있으실 거고 물에 빠져서 비명행사를 하신 분도 있을 것이고 그 고리를 끊는 거예요. 아래 자손들이 그렇게 되지 말라고.
음,
조상님 손은 가시손이 돼서 우리한테 아무개 얘야 잘 되라라고 얘 지켜줘야 된다라는 그 메시지가 우리 이제 이승의 삶에서는요, 사고, 이별, 부도, 뭔가 안 좋은 일들이 일어나요.
음,
그렇기 때문에 이 천도제라는 거는 반드시 해서 윗물이 맑아야 아랫물도 맑아요. 가시고 나서 마지막 쓰시는 돈이니까 세상에 이제 어떤 정성보다 더 뜻깊은 정성이고 내가 무언가를 바라는 정성이 아니잖아.
음.
우리 조상님들이 좋은 데로 가서 극락왕생을 하셨으면 좋겠다 라는 마음에서 그 정성을 드리면 그 정성이 보답은 나에게 엄청 많은 배로 다가오겠죠.
그쵸, 네. 음, 음,
그렇기 때문에 우리 자손들도 편안하고 또 이제 뭐 아프고 힘들고 이런 부분에 대해서 어떤 고리를 끊고 가는 거예요.
음, 음,
그래서 조상님의 천도는 반드시 선생님은 필요한 거라고 생각을 하고, 또 이제 예전 영상에서도 잠깐 이제 이런 걸 언급한 적이 있는데, 이런 정성을 드리는 거는요, 사실은 너무나 좋은 정성이고 내가 바람 없이 드리는 정성이기 때문에 더 많은 거를 주세요.
음,
그래서 이제 조상님들 천도, 진오기 세남, 정말 이거는 세상에 막 나 부자 되게 해주세요라는 막 작두타는 막 거한 굿이 아니라도 이 굿은, 이 정성은 정말 굿이야.
음.
굿이다라는 거지. 왜냐하면 바라지 않고 내가 어떤 걸 행하는 거니까.
맞네요.
그러면은 어쨌든 내 부모님이라든지 어머니 아버지가 돌아가셨을 때 이런 조상 천도제를 하면 좋은 거잖아요.
네네. 네.
그럼 그 어머니 아버지가 돌아가시고 나서 정말 하면 딱 정말 좋은 그 시기라든지 그게 있나요?
49제라는 거 많이 들어보셨죠?
네, 네,
49제를 해요.
네.
49제 이제 막 천도를 하고 이런 걸 하는데, 사실은 이 정성은요, 49일 안에 하는 게 가장 좋은 거예요.
아, 아,
그래서 49일째 돼서 이제 올라가신다. 그래서 우리가 49제 안에 이 정성을 드리는 게 가장 좋은 정성이에요. 그리고 이제 뭐 아주 오래전에 돌아가신 분들, 이런 분들에 의해서 할 때는 내 마음에 우러나서 내가 이번에는 이런 정성을 드려야 되겠다라고 할 때는 드리시면 반드시 막혔던 사업, 자녀 때문에 내가 속상했다, 분명히 어떤 소원을 이루고 갑니다.
음.